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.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또는 알고 있어야만 하는 그 모든 것을 쏙쏙 들여 알려드리는 새로운 컨텐츠 슬기로운 비행생활 슬비생 시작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.
네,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또 일상생활 속에서 궁금해할 수 있는 바로 짐은 어디에 두나, 그 많던 캐리어 어디로 나갔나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단거리 노선에서는 모르겠지만 장거리 노선에서는 뭐 큰 캐리어, 작은 캐리어, 파우치까지 하면 가방 3개는 기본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옷도 참 많이 들고 다녀가지고 이 양복 짐 있죠? 이런 것까지 들고 다니면 4개. 정말 무겁게 많은 캐리어를 끌고 다녔는데 이런 짐 도대체 어디에 두냐 라는 걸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승무원은 특정한 국가가 아니면 짐을 붙이지 않습니다. 그냥 들고 기내로 들어갑니다. 실제로 보안 검색할 때 차이가 있습니다. 승객들 같은 경우에는 100ml 이상 초과하는 용기들 다 잡죠. 액체류. 승무원은 상관없습니다. 1리터도 가지고 다닙니다. 칼 같은 뾰족한 거 들고 다니는 경우에는 이렇게 좀 체크 대상이 될 수 있는데 그 이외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심지어 노트북, 아이패드 이런 거 안 꺼내도 됩니다. 그런 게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일단 fast line, fast track으로 들어간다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모든 짐을 들고 들어갔어요. 이 많은 캐리어를. 이 많은 캐리어 다 어디 갔을까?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넣는 짐 칸에 들어가게 됩니다. 위에 오버헤드 빈이라고 하죠. 선반. 근데 한 곳에 모아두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배치를 합니다. 뭐 매니저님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galley 빈 공간에 넣어두기도 하고요. 그리고 조금 넣기 편하게 앞쪽으로 넣습니다. 그리고 각자 승무원들이 비행기 안에 들어가면서 적정한 위치에서 흐트러뜨려서 짐을 두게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closet이라는 게 있습니다. 짐을 넣는 공간이죠. 비행기 안에 뭐 서랍장, 수납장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곳에 짐을 두기도 하고 중단거리 노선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에 이런 카트를 넣는 공간에 빈 공간이 생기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건 안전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라서 이제는 거의 짐을 넣지 않는데 예전에 정말 짐이 넣는 게 부족하다면 그쪽으로 넣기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일반 승객들이 짐을 넣다 보면 부족할 때 승무원들이 다급하게 뛰어가가지고 자기 짐을 잽싸게 뺍니다. 그리고 여기저기 빈 공간으로 넣어둡니다. 그래서 승무원들은 항상 이 짐이 많은 노선에서 노심초사 힘듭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내에 탑승할 때는 최소한 이 면세백 같은 거 달랑달랑 이렇게 여러 개 들고 다니면 승무원들이 사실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래서 <laughs> 여러분 기내 캐리어는 딱 한 개고요. 또 무게 제한이 있죠. 이거 혼자서 스스로 넣어야 돼요. 이게 승무원이 도와줄 의무가 무조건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짐을 들고 들어가서 우리 승무원분들 너무 고생시키지 않으셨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꼭 필요한 건 들고 가야겠죠.
앞으로 이러한 일상생활 속의 궁금증 하나하나 완벽하게 안내해드려서 슬기로운 비행 생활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예비 승무원들 위해서, 그리고 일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이런 궁금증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